물가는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취업은 하늘의 별 따기인 지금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시다고요? 저도 한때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마법청에서 모집하는 마법소녀에 합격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나이를 삼십이나 처먹고도 여전히 정신 못 차리고 구독자 사백 다리 학고 유튜버나 하면서 시간과 통장 잔고를 낭비하던 저였지만 한 고양이를 만나고 나서 인생이 백팔십 도 변했습니다.
서울 마법소녀가 되고 나서 내 인생이 달라졌다.
그 고양이의 이름은 별양. 전국 각지에 파견되어 새로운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에이전트입니다. 마법소녀가 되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 등의 국가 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소리를 듣고 군침이 싹 돌아버린 저는 바로 마법소녀 선서를 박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마력의 냄새, 역시 내 감이 틀리지 않았군. 자, 각성한 기분은 어때?
이게 나? 믿기지가 않아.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리녹시 스매시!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리녹시 스매시!
이렇게 마법소녀로 취직에 성공한 저는 동방예의지국답게 대마법소녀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기로 했습니다. 폐급으로 낙인 찍혀 기수열애를 당하고 싶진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게 대마법소녀님의 자택에 방문한 저는 대마법소녀님의 연금 통장을 들고 있는 수상한 사람과 마주쳤습니다.
별것 아니야. 난방비를 내려던 것뿐. 마법소녀에겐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서 안 되겠군. 나를 봐라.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표백의 마법 락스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클린 화이트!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이거 뭐 개발자님이 녹음하신 거야?
윽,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넌 마법소녀 연금을 착복하고 대마법소녀님을 속여왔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가와이하고 러블리하게 연금 도둑을 잡아낸 후 드디어 대마법소녀님께 인사를 드릴 수 있겠구나 싶었지만 제 눈앞에 나타난 건 아스파탐을 과다 섭취해 제정신을 잃은 대마법소녀님이었습니다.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크업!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크업!
비켜가라 신차. 날 막지 마라.
대마법소녀님, 그만두세요. 이미 폴은 정화되었다고요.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아, 역시 대마법소녀님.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통하지 않지? 나한테 맡겨. 고주파음이라면 주문이 전달될지도 몰라. 제발 카드 주파수요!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제발 카드 주파수요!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laughs> 저기 봐! 보청기가 고쳐진 것 같아. 휴, 정말 다행이야. Chaos Cleanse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기를 따름을 인정! Chaos Cleanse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기를 따름을 인정! 갑자기 페르소나 연출이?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승리! 이렇게 대마법소녀님의 연금 절도 사건은 마무리되었지만 마법소녀 부족 현상이 극에 달한 지금 세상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더욱 많은 마법소녀가 필요합니다. 지금 바로 마법소녀에 지원하세요. 단돈 팔천 원으로 여러분도 마법소녀가 될 수 있습니다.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아, 그리고 마법소녀의 실력 향상을 위해 대한민국 마법청에서는 마법소녀들의 일대일 대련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모험마의 꽃잎이여, 우리의 길 위에 폭군을 뿌려라.
복근을 뿌려라. 캬! 아이, 몰라 몰라.
몰라 어떡하지?
어떡하지?
난 불주먹에 뜨거운 심장이 되어버린 걸까?
되어버린 걸까?
여기 보이는 이 두 사람은 모두 삼십 대 아저씨로 한 가정의 장남들이지만 지금은 마법소녀로서 최선을 다해 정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